자, 그 다음에 이제 설문지 조사. 자, 이제는, 이제는 면접이 아니고 관찰이 아니고 설문지를 가지고 종이를 가지고 물어보는 거, 그지? 간접조사인데. 자, 설문조사 들어가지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척도라고 하는 거예요. 척도, 척도. 척도를 뭐 스케일이라고 하는데, 뭐 길이, 무게, 예? 이 뭐냐, 길이, 무게, 좋아한다, 싫어한다 등과 같이 어떤 것을 측정하거나 분류할 때 사용되는 도구를 말합니다. 그래서 종, 척도의 종류에도 명목척도, 서열척도, 등간척도, 비율척도, 네 종류의 척도가 있고, 명목척도는 nominal scale 해가지고 말 그대로 뭐 식별하는 거, 구분하기 위해서 하는 거. 그래서 뭐 성별, 남자인지 여자인지, 태어난지 부산인지 서울인지, 출신 학교가 예를 들어서 무슨 고등학교, 경남고등학교인지 부산고등학교인지, 직업이 뭔지, 그지? 예, 교수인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사장인지, 그지? 자, 뭐, 뭐 프리랜서인지, 그지? 같이 측정 대상의 속성을 분류하기 위해서 또는 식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척도를 말한다. 분류 또는 식별. 야구 선수들 등에 붙은 뭐 이름 같은 것도 뭐냐면은 명목척도잖아. 사람 이름. 번호도 사실 명목척도잖아. 그지? 일 번 선수, 이 번 선수 이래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설문조사에서 가장 기초가 됩니다. 우리 많이 접해봤잖아. 그지? 여의 성별 뭡니까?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그지? 출신 학교가 어디입니까? 물어보잖아. 이런 거. 예. 명목척, 질적 자료라. 질적 자료. 자료. 명목척도라고. 범주형 척도라. 범주형이라지. 범주형 척도라고 하지. 범주형. 이런 자료들을 우리가 주로 범주를 나누는 categorical 자료라 그러죠. 자료. Categorical data라 그러지. 이런 자료들. 됐고, 범주형 자료. 그다음 서열척도. 말 그대로 서열지. 그지? Ordinal scale. 학력, 선호도, 만족도, 소득 수준 등 같이 순위 서열을 측정하는 거예요. 기아의 학력은 어느 속하면 고졸입니까? 전문대입니까? 대졸입니까? 대학원졸입니까? 그지? 어, 일, 자, 자기네, 자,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직업은 어떤 겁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공무원, 뭐 공무원, 예를 들어서 뭐 기업 공무원, 그 다음에 뭐 교수, 사업가, 막 은행원 많잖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조사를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하니까 얘가 조사 뭐 삼백 명이 선택했고, 얘가 이백 명이 선택했고, 얘 백 명이 선택했고, 얘가 오십 명이 선택했고, 그러면 이제 가장 많이 받는 순서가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일 순위, 가장 대학생들이 선호하는 직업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이거잖아. 그지? 이게 뭡니까? 예, 서열척도죠. 자, 그럼 명목척도하고 서열척도의 차이점 뭐냐? 명목척도는 단순히 응답자의 속성을, 범주를 분류하는 게 있지. 서열척도는 뭡니까? 당연히 순위를 갖다 랭킹을 파악하는 게 있다. 그지? 여의 출신 학교 어딥니까? 부경대입니다. 야의 학력은 다음 중 어디에 해당되면 일 등입니까? 이 등입니까? 뭐 이런 거잖아. 그지? 예.
그죠? 서열척도. 자, 등간척도, 인터벌 스케일. 자, 설문조사 결과를 비교 분석할 수 있도록, 비교 분석할 수 있도록 만든 척도. 그리고 제품의 선호도, 인지도와 같이 상업적 마케팅 조사에 가장 많이 사용된다. 가장이보다 많이 사용된다. 예를 들어 가지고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는가? 매우 나쁘다, 나쁘다, 보통이다, 우수하다. 오 점이 가장 점수가 좋겠지, 그지? 예. 삼 점 이상이면 괜찮겠지, 그지? 이렇게 등간, 관계가 일 점으로 같잖아. 일 점으로 같지. 관계는 일 점 같은, 같은데 오 점 받으면 가장 좋지. 비율 척도, ratio 척도, 그지? 이 등간 척도는 사칙 연산이 좀 어렵다, 그지? 자, 비율 척도는 사천, 사칙, 사칙 연산이 가능한 거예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앞에 명목 척도나 이런 것들은 서열 척도는 사칙 연산이 안 되거든. 근데 비율 척도는 예, 사칙 연산이 가능해. 설문조사 결과를 비교 분석할 뿐만 아니라 배수까지 측정 가능, 즉 사칙 연산이 가능해. 몸무게, 키, 거리, 소득, 실업률, 투표율 같이 수치로 표시할 수 있는 설문에 많이 사용한다. 그지? 자, 비아이 몸무게는 어디에 속합니까? 요거입니다. 그럼 칠십일, 팔십 사이 중간값 얼마야? 칠십오 정도 되겠지, 그지? 어, 평균적으로, 그지? 이렇게 사칙 연산이 가능해. 그러면 백 명한테 물었으면 백 명이 만약에 이게 오십 명이 이거 선택, 이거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오십 명이 이거 선택했다. 그러면 이거 대충 평균값 나올 거 아니야, 그지? 예. 평균 때릴 수 있다. 자, 됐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척도는 수준에 따라가 명목척도, 다른 말로 명목척도, 또는 범주형 척도라고, 범주형 척도, 그지? 앞에 얘기했다. 그죠? categorical, 범주형 척도. 자, 그 다음에 서열척도, 순, 순위척도, 순서척도, ordinal scale, 등간척도, 인터벌 스케일, 동간척도라고 얘기하고, 비율척도는 비례척도, ratio scale이라고. 명목척도는 말 그대로 성별, 운동소득, 등번호, 주민번호 같이 대상의 특성 분류, 확인. 그지? 예. 부여된 숫자는 단순 구분하는 게 목적입니다. 연산을 갖다 수행할 수 없다. 사칙연산 못한다. 그 다음에 서열척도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그지? 이런 거. 측정 대상 간의 순서 관계를 밝혀주는, 순서 관계를 밝혀주는 거고, 순서, 그지? 특정 대소 간의 대소나 높고 낮음 등의 순위는 내재되어 있죠. 대소나 높고 낮음은 있지. 예. 높고 낮음 내재되어 있고, 그러나 수치 자체가 어떤 절대적인 수나 양 크기가 되면 일이 예를 들어 이 부, 일 등하고 이 등 차이가 예를 들어서 뭐 백 점하고 이백이십 점인데 팔십 점 차이 나잖아. 이런 것까지 우리가 일 순위하고 이 순위는 알 수가, 알 수는 없지. 예. 그래서 절대적인 수나 양 크기 등을 나타내지 않는다. 순위는 내재되어 있고. 자, 됐지. 그 다음에 등간척도, 속성에 대한 순위를 부여하되 순위 사이의 간격이 동일하지. 아까 봤잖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자, 등간척도에서 얻은 측정치는 양적인 정도의 차이를 나타내며 해당 속성이 전혀 없는 상태인 절대적인 원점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있잖아. 온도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온도계 딱 보면 있잖아. 영 도 플러스 일 도 마이너스 일 도 이 도 마이너스 이 도 되는데 이 영 도 온도가 영 도가 있습니까? 없잖아. 요 간격 차이는 얼마야? 일 도지만 실제로는 이 눈금 사이에 일 도지 이 어찌 보면 이 차이가 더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 그지? 그 말이야. 그래서 어, 양적인 정도의 차이를 나타내며 해당 속성이 전혀 없는 상태에 절대적인 원점은 존재하지 않아. 어, 영, 영 도라는 게 존재 안 하잖아. 아이큐 영 있나? 여기까지 영 있습니까? 없단 말이야. 자, 사회과학 조사 연구의 태도 측정 분야에서 등간 척도로 공인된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엄밀한 의미에서 서열 척도인, 서열 척도인 자료를 등간 척도로 취급, 일반적으로 서열 척도를 갖다 등간 척도로 취급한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비율 척도. 예, 등간 척도가 갖는 특, 특성에 추가적으로 측정값 사이의 비율 계산이 가능한 척도. 절대 영점인, 즉 자유영점이 존재. 모든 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가르기. 알겠지, 그지? 아까 몸무게에서 일 번 십에서 이십 킬로그램, 이 번 뭐 오십에서 육십 킬로그램 이런 거는 우리 평균값, 계급값 구할 수 있잖아. 그거 가지고 어떻습니까? 우리가 뭐 오백 명을 대상에 물었으면 오백 명의 전체적인 평균값 계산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자, 표로 정리했죠. 자, 명목, 서열, 등간, 비율. 명목척도 확인 비교하는 게 목적이고, 서열은 순위 비교하는 거고, 등간은 간격 비교하는 거고, 비율 척도는 절대적 크기가 가능한, 비교 가능하고, 평균의 측정 명목인 이름이니까 사람이 뭐 몇 명 있느냐 물어보잖아. 그지? 어, 뭐 학생 수 몇 명이냐, 최빈값 발을 정자로 해가지고 빈도가 많은 거 가지고 구분할 수 있죠. 그지? 그 다음에 서열 척도 순서 중앙값이지. 일 등에서 십 등까지 있을 때 중앙값 평균값 얼마야? 중앙에 있는 거지. 어, 평균 얼마야? 중앙값으로 따준다. 서열 척도. 명목척도는 최빈값이야. 그지? 예. 운동화 중에서 이백삼십 문짜리가 몇 개야? 그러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입니다. 이런 식으로 명목척도는 구분하고, 그지? 서열척도는 중앙값으로 하면 되고, 등간척도는 산술 평균 하면 되겠지, 그지? 등간척도 아까처럼 제일 좋은 거 일 번, 그 다음에 좋은 거 이 번, 보통이다 삼 점, 그 다음에 아니다 사 번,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 그지? 어이구, 쏘리. 자, 봅시다. 갑자기 방송사고가 났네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산술 평균 가능하잖아, 그지? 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아까 물어봤잖아. 제일 좋은, 매우 좋다, 좋다, 보통이다, 아니다, 매우 아니다 되면, 자, 뭐, 여기 있으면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이나 보면, 그지? 제일 많이 선택했던 거 다 더해가지고 물은 개수만큼 나눠주면, 나눠주면 되지, 그지? 산술평균, 그지? 어. 일 점 한 사람이 다섯 명이다. 뭐, 예를 들어서 오 점 한 사람이 여섯 명이다 하면 이거 다 더해가지고 나눠주면 숫자값만 다 더해가 나누면 되잖아. 그다음 비율척도, 기하평균이나 조화평균 이용하면 되지, 그지? 예, 기하평균, 산술평균, 기하평균, 여러분들 조화평균 잘 알죠, 그지? 산술평균을 A 숫자, B 숫자 했을 때는 더해가지고 이로 나누는 거고, 기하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조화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기하평균은 어, A 두 개의 곱에다가 루트 씌우는 거잖아, 그지? 조화평균 어떻습니까? 두 개의 곱을 갖다가 두 개의 합으로 나눠주는 건가? A 더하기 B로 나눠주는 거지, 조화평균. 조화평균은 관측값이 에이비라고 했을 때 A가, 그지? 역수의, 역수의 합의 평균, 이게 조화평균이잖아, 그지? 예. 비율 척도는 기하평균이나 조화, 조화평균을 가지고 우리가 구해줄 수 있다. 적용 가능 분석 방법은 명목척도는 빈도 분석하면 되는 거고, 교차 분석이라고 하는 거, 이런 거 사용합니다. 그지? 주로 빈도 분석 많이 사용. 그 다음에 서열척도는 서열관계 보면 되는 거고, 등간 비율 척도는 모수 통계라는 게 있는데 그걸 사용합니다. 그지? 그래서 예로서는 이런 게 있다. 그지? 이런 게 있다. 그지? 등간 척도는 절대 영도가 없다. 절대 영의 값이 없다. 그지? 그러나 비율 척도는 절대 영이 있다. 그지? 존재한다. 그지? 여러분들이 배웠다. 됐죠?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아, 중간에 방송사고가 생겨가지고. 자, 척도의 구성 방법. 척도에는 그럼 이런 구성 방법 이렇게 구성될 수 있습니다. 어, 구성 방법은 평정척도, 리커트, 서스톤, 보가드스, 소시오메트리, 거트만, 어휘차이 척도, 스펠 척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빠릅니까? 자, 첫 번째 보자. 평정척도, rating scale. 자, 학생들의 성적을 수미양가로 평가하듯이 설문의 답을 연속적으로 제시하는 척도. 응답자가 자신의 속성이나 설문의 답을 연속적인 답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도록 만든 척도. 평정이야, 평정. 평가, 평가, 그지? 만드는 방법인데, 응답지를 눈금체계 또는 언어, 숫자, 그림 등으로 제시해가지고 설문의 답에다가 설문의 답 숫자에 따라서 삼 점, 오 점, 칠 점, 구 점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앞에서 봤던 것 중에서 기아는 회사의 보수 수준에 대해서 얼마나 만족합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왜 불만족, 불만족, 보통 만족. 위로 갈수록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오 점 높아지잖아. 이렇게 된 거, 이런 거. 평정 척도야. 몇 점 척도야? 오 점 척도야. 만약에 일 번에서 만약 구 점까지 돼, 구 번, 구 점, 구 번까지 있으면 구 점 척도야. 알겠죠? 됐고.
다음 리커트 척도. 리커트 척도가 평정 척도, 평, 리커트 척도가 평정 척도 안에 들어가죠. 근데 좀 더, 좀 더 특수하죠. 리커트 척도는 뭐냐? 이거는 어, 리커트라는 사람이 개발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개발했는데, 예, 이 리커트 척도는 주로 오 점 척도 내지는 평정 척도 중에서 리커트 척도는 오 점 또는 칠 점 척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통합 평정 척도 또는 총계 평정 척도라고 하고요. 여러 개의 설문을 제시하는 거. 그래서 응답자의 생각을 종합적으로 측정한다는 거. 그래서 예를 들어 이거 한꺼번에 물어볼 수 있는 거죠. 리커트 척도는 직장생활 만족도를 조사해. 물어보는데 질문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이걸 다 묶어가지고 우리는 이 사람의 직장생활 만족도를 알 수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수 수준 만족하는지 중요하잖아, 그지? 그다음에 회사에서 의사소통이 만족 잘 되고 있는지, 그지? 그 다음에 자기 의견이 얼마나 반영되는지, 그지? 그 다음에 이직을 고민하고 있는지 안 있는지. 이것만 우리가 조사하면 이 사람이 조사해보면 이 사람이 직장생활 만족도를 종합적으로 알 수 있잖아. 그지? 리커트 척도는 어떤 평정 척도 중에서 리커트 척도는 종합적인 척도야. 자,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 자, 어떤 설문에 대한 개인의 태도나 성향을 측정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설문, 여러 개의 설문을 한꺼번에 사용하는 척도를 갖다가 우리가 리커트 척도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서스톤 척도, 서스톤. 자, 응답자가 어떤 사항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지 태도를 갖다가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어떤 신문에 대해서 기아가 찬성하는 답에 자, 꺽쇠표를 표시하시오. 복성답 가능하다. 딱 물어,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물어보는데 일 번이 가장 비우호적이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우호적이 바뀌어. 등 간격으로. 척도값이 일 점 차이밖에 안 나지. 등 간격이잖아. 그지? 가는데 칠 점 척도야. 근데 등 간격이, 그지? 자, 모든 매체는 유해, 대중매체는 유해하다. 그 다음에 대중매체는 지식 습득의 방해요인이다. 대중매체는 영향 부정적이다. 좋은 정보를 제공한다. 유익하다. 활용도가 높다. 현대사회는 대중매체가 반드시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밑으로 갈수록 우호적이 되고 위로 갈수록 비우호적 되잖아. 그래서 여기 찬성 여부 표시해. 해가지고 어떻게 한다? 삼 점, 사 점, 육 점, 칠 점 몇 개의 대답했어. 네 개, 네 가지 대답했잖아. 그럼 이거 다 더해가지고 몇 개? 사로 나눠주면 돼. 오 점 나오잖아. 그지? 오 점 나오니까 일 점에서 칠 점 중에서 중간값 넘어갔잖아. 그지? 어, 좀 더 이 사람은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따져주는 거죠. 그래서 이 서스톤 척도는 앞에 나온 리커트 척도가 논리적으로 명확하지 않을 수 있죠. 단순하게 종합적으로 이렇게 알지만은 평균 내버리면은 명확하지 않을 수가 있어. 점수값이. 그죠? 그래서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우호적이냐 비우호적이냐 이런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극단, 극, 극단과 극단을 단계적으로 나눠주죠. 그래서 어, 이런 단점 보완하기 위해서 등현 강견 척도 또는 유사, 유사 동간 척도라고 합니다.